겨울은 갑작스럽게 우리에게 다가오곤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날씨엔 일교차가 커져 몸과 마음이 쉽게 지칠 수 있어요. 부처님께서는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라고 하셨습니다. 그중 중요한 것은 바로 균형입니다. 대반열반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마음은 추위를 녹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몸만이 아니라 마음에도 적용됩니다. 옷을 따뜻하게 입는 것처럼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함으로 마음의 온도를 높여보세요. 아침저녁으로 옷을 잘 챙겨 입고 따뜻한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건강이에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겨울을 지나는 좋은 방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음이 곧 우주의 주인이니 마음을 따뜻하게 하면 세상이 따뜻해진다. 이번 겨울 내 몸과 마음에 온기를 더하며 평화를 찾아보세요.